안녕하세요, 동훈입니다. 한 번씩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게 16안타인지 18안타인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엔 16안타와 18안타 외형을 보고 간단히 구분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6과 18안타입니다. 16안타고 18안타입니다. 18안타 DC에는 이 부분에 몬스터 드라이브라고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16에는 아무런 글자가 없고요. 18에는 이렇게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글자만 보면은 이제 16, 18 안타가 쉽게 구별이 되고요. 또 이렇게 보면은 핸들 길이도 18 안타가 길고요. 그리고 캡 모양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색깔도 조금 다르고 핸들 모양도 다르고 start rack 모양도 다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은 여기 부분, 요 부품 색깔도 다르고요. 전체적으로 18 안타 DC가 검은색 부품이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요 부분도 색깔이 다르고요. 또 이제 색깔 차이 외에도 아래쪽을 보면은 18 안타가 16 안타에 비해 배수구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16 안타에 물이 고인다는 그런 말이 많은데 18에는 이렇게 구멍이 하나 더 뚫려져 나왔습니다. 이쪽 부분은 모양이 똑같네요. 뒤쪽 부분을 봐도 이런 부분 색깔 차이가 있습니다. 18에는 검은색, 16에는 은색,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또 이제 안쪽에 사진을 보면은 16은 이제 FL, P, NM, X, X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18 안타 DC에는 XB, F, NM, P 모드, 이렇게 XB 모드, 빅 베이트 모드가 들어가 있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풀이 다릅니다. 18 안타에는 이제 가운데만 타공이 되어 있고요. 16 안타는 이제 mgl 스풀이라서 스풀에 글자도 적혀 있고 사이드 쪽으로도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간단하게 16과 18 안타 DC를 구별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16과 18 안타 간단히 구별하는 법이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